팡하! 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이번엔 제가 준비한 영상은 12월 29일 패치가 이루어졌죠. 그에 따른 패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뭐 새해 기념해서 뭐 이벤트 및 게임 컨텐츠 개선 업데이트가 됐는데 메인은 상점일 수도 있지만 바람의나라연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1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이 떴습니다. 거기에 대충 살펴보면 둔귀촌 지역이 나오는데 둔귀촌에서 보스 잡아서 귀문 진삼부, 그 다음에 전설 장비 귀문 진혼부 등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뭐 이제 태극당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제 버프를 주는 그런 이벤트가 나온다고 하는데 콜라보는 조금 무섭긴 해요. 다행히 뭐 환수 관련해서 나오는 거는 이렇게 이벤트 참여를 통한 제작으로 나오는 것 같으니까 이전 콜라보처럼 환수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예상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황릉의 보물이라는 일간 레이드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요. 숨겨진 동굴에서 황제의 보물을 훔쳐서 도망가는 내용의 레이드라고 하고, 그 다음은 뭐 이제 백두산 온천 업데이트인데 그냥 이 물 안에 들어가서 머리, 눈, 얼굴 쪽만 표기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은 대화하면서 이렇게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NPC를 통해서 이 백두계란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깠을 때 확률에 따라 등급별 온천 계란으로 변경이 되는데 이것에 대한 효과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경험치 기록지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두산 온천에 입장하면은 30초가 지나면 이제 버프를 받을 수가 있는데 입욕제라는 아이템을 사용하면 더욱 강력한 버프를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시즌 패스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게임 플레이를 통한 다양한 보상 등을 획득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일간, 주간, 특별 임무를 완료하고 그전에는 단계별로 쭉 있었다고 친다면 지금 뭐 기본, 추가, 특별 해서 일간, 주간, 특별 이렇게 해가지고 보상을 받아가는 시스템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절전 모드가 개선이 된다고 해요. 이제 절전 모드 개선을 했을 때 이제 절전 모드인 상태에서도 다람쥐를 밀고 막 그룹창 확인하고 그런 게 아니라 절전 모드 상태에서도 이것저것 확인할 수 있는 추가 UI랑 추가 정보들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상점 일괄 구매 기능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 우리가 유료 상품들 그런 것들을 일괄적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즐겨찾기에 놓은 이 금전 상품들 이런 것들을 일괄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이 나온다고 해요. 자, 그 다음은 환수 합성 등록 개수 설정인데 이전에는 우리가 자동 등록을 누르면 6마리씩 쫙 들어갔잖아요. 이제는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4마리, 뭐 5마리, 6마리 이런 식으로 밑에 요쪽 하단부에 보시면은 4개, 5개, 6개라고 나와있죠. 이렇게 설정해서 자동 등록을 할 수 있게끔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필드 보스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막타, 딜룻 이런 보상들만 있었는데 피해량 등수에 따라서 이제 보상들이 차등 지급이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데미지를 어느 정도 최소 딜을 박은 캐릭터한테는 순위 보상이랑 참여 보상은 우편함으로 들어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상자를 루팅하려고 우리가 경쟁들 하잖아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제가 이 내용들을 먼저 보여드린 이유는 요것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쿠폰을 입력하시면은 신년기념 DH 출석부를 줍니다. 수호 탑승, 합성 기록으로 재합성할 수 있는 쿠폰이 2개가 있고 마지막에는 변신 환수 쿠폰이 있는데 이거 전부 다 출석하게 되면은 변신 합성 기록으로 한 번 더 합성을 하실 수가 있는 DH 쿠폰이 지급이 됩니다. 합성 기록은 뭐 7월 14일부터 2월 2일까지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받자마자 급하게 합성 기록을 남기려고 하기보다는 이 기간까지 여유있게 하나하나 기록을 만들어서 최대한 보상을 땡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또 보상이 있습니다. 이제 <laughs> 신년 바람 상자 사용하면은 이태성 디렉터 신년 선물 상자가 가방으로 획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성품은 안정제 30개, 촉진제 40개, 상급 강화 비급 50개 이렇게 지급이 되니까 요즘 강화 때는 힘드시죠? 쿠폰으로 활용해 보시고, 오늘 연장 점검이 두 번이나 있었는데 그 세간에는 이태성 디렉터 복귀한 거 아니냐 하자마자 이 쿠폰이 뜨고 쿠폰에 이태성 디렉터 선물이 있네요. <clears throat> 다음은 신규 이벤트예요. 신규 이벤트 해가지고 뭐 2023년 새해 해돋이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 1월 1일 단 하루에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00시부터 23시 사이에만 한 번만 입장하시면 돼요. 우선 설명에는 입장 후 최소 60초 이상 머무르면서 해돋이를 구경을 해줘야 미션이 클리어 된다, 이런 설명이 있으니까 1월 1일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이 계묘년의 축복 비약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피저간 20, 경액 10%, 이동속도 1이 올라가는 도핑 물약입니다. 23개 주네요. 23년 돌아서 230개 줘도 되는데. 자, 뭐 흑묘의 새해 해가지고 요번에가 검은 토끼 해라고 하더라고요. 흑묘해. 흑묘의 새해 디데이 이벤트에서 이 구강화권 절대 부적을 주거든요. 12시가 지난 지금은 제작 확률 20% 촉매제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을 살펴보면 첫 번째 날에는 구강화권, 그 다음은 20%, 그 다음은 고급에서 고급 환수 소환석 36개, 그 다음에 마지막 날 1월 1일이 됐을 때는 흑묘라는 칭호를 주네요. 장착 효과네요. 뭐 일문주 60, 위력 50, 전리품 3, 체력 회복 향상 10이 올라가는데 획득 1로부터 3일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기간제 장착 칭호입니다. 다음은 이제 2023년 1월 월간 출석 이벤트에서 출석 보상을 주는 건데, 여기도 뭐 이렇게 보상은 있지만 이제 배러 캐릭들로 21일까지 출석을 하시면 최상급 환수 환석 10개를 획득할 수가 있고 또 하급 환수의 혼, 환수 각인석까지 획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이제 환수 수급처를 좀 늘려보시고 14일만이라도 출석을 하셔가지고 영혼의 파편 같은 거 교육수를 통해서 본 캐릭으로 옮겨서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신규 환수가 나왔을 때 붉은 보석으로 뽑기를 진행했을 때 특지 환수 소환석을 주는 그런, 이것도 나름대로 천장 시스템이라 볼 수 있죠. 특지 환수 소환석을 주니까. 하지만 이건 문제는 확률이라는 거. 그 다음에 1월 핫타임은 1월 2일부터 1월 8일까지 뭐 경액 10%, 경액 20, 10. 하지만 뭐 이제 설날인가요 여기? 1월 12일만 12시부터 00시까지 12시간 동안 하네요. 이제 시즌 패스가 바뀌었으니까 상세 내용은 1월 1일이 되어봐야 상세 내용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백두산 보스 핫타임 해가지고 한 타임씩 늘어났었잖아요. 그거를 기간을 연장을 해서 23년 1월 26일까지 연장이 된다고 합니다. 뭐 요일석들 이런 거 수급하고 계신 분들은 기간이 늘어났으니까 조금 더 수급을 해서 원활한 제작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일본, 용궁, 중국 환상의섬 탐방의 길 이벤트가 종료가 됐습니다. 보상을 미리 받으라고 하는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없네요. 자, 신규 환수가 나왔고요. 신규 환수 나오면서 매달 마지막 목요일은 신규 환수가 나오긴 해요. 그래서 세 가지가 나왔는데 능력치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호 먼저 볼까요? 수호 보물 자홍불 망령사슴, 경인 60, 피조관 30, 일몬추 60, 치명 위력. 홍자 흑자 홍염 망령사슴, 경액 100, 일몬추 60, 위력 120, 일몬추 120. 아, 체외양 마해양이 나눠져 있네. 이러면 알파카보다 사냥에서 훨씬 더 높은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는 사냥 1tier, 딜적으로는 사냥 1tier 환수가 나왔네요. 회복 향상도 나눠져 있어서 최양만 있는 알파카랑 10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 뭐 저런 거 저 정도 무시하고 더 높은 능력치를 수급하는 게 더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오, 수호 사냥 1tier는 바뀔 것 같네요. 신규 전탑은 전리품 13에 보스 추가 피해 55가 붙어있고요. 근데 수호가 1tier급으로 나왔으니까 변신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진 7흑 5요, 피저간 50, 피해정 60, 하이브리드네. 채마 16%, 이동속도 6. 전설은요? 피저감 180, 피해정 120, 체력 증가 27%씩, 이동속도 8이네요. 능력치는 상당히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게임 컨텐츠 개선입니다. 요번에 뭐 월드 공성전 혹은 뭐 공성전 문제가 좀 있었죠. 그것 때문에 좀 시끌시끌한 상황인데, 이제 공성전 오브젝트들의 유지력이 상향되도록 rebalancing이 된다고 합니다. 그냥 얘네들 피통을 높인다 이 소리예요. 네, 이 얘네들 피통을 높여서 뭐 전투시간이나 공성전 진행 시간을 늘려보겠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술인데, 안정적인 플레이 환경 제공을 위해서 일부 기술들의 적용 대상 개체수가 감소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아, 이랬구나. 그냥 그 범위 안에만 있으면 다 타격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었네요. 근데 뭐 이 정도 인원수가 모여서 때릴 만한 상황은 안 나와요. 자, 이제 게임 내 오류 수정인데, 우리가 뭐 눈여겨볼 만한 내용은 딱히 없고 요거죠. 이제 예리한 요일 무기를 만들었을 때 직업 변경을 통해서 장비 도감을 채우려고 했는데 변경이 안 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거를 요번에 고쳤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대인방어 퍼센트 옵션이 별도의 계산식으로 100% 이상 달성할 경우 PVP 상황에서 데미지를 줄 수 없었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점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전에 신상품이 나오면 이 추천에 다 표기가 됐는데 이번엔 안 보이죠. 구매 가능한 것만 나왔을 수도 있다곤 하지만 이 꾸러미 쪽에 가면 또 이런 것들도 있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검은 토끼 상점이 나왔습니다. 검은 토끼 상점 해가지고 2023년 이제 구매 일수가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 12월 29일 8시 반부터 23년 1월 8일 00시 이전까지 구매가 가능한 상품들이 나왔어요. 55,000원에 불보 2,000개, 보물수호 2개, 검은 토끼털 하나 두 번 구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88,000원에 2만 불보. 이러면 푸보 시세가 좀 떨어지겠네요. 65,000원에 붉은 보석 2,370개, 그 다음에 토끼 흑묘와 관련된 이벤트성 보물 환수들을 주는데 이벤트성 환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린 검은 토끼는 수호, 진 12진 검은 토끼는 변신, 얘네들을 받아서 뭐 변환을 통해 뭐 합성 재료 쓰신다든지 아니면 이벤트 환수들 채워가시면서 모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검은 토끼 망토는 외형이네요. 망토 선택 상자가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염색약 상자도 있습니다. 대형 장비 염색 상자네요. 그러면은 옷 같은 거를 염색시킬 수 있는 건가? 그 다음에 109,000원에 불포 4,000개, 보물 변신 2개, 검은 토끼 털 2개를 주는 상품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두 번 구매가 가능하고 9,900원에 태고 28일짜리 상품이 있어요. 저기 있는 검은 토끼 털로 뭐 하는 거냐? 이제 6개로는 이제 변신 선택 환수 소환석 이거를 제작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검은 토끼 털 2개로는 보물 환수 소환석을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특제 환수 첩첩비책 나왔는데 뭐 1,500원에 소환석 12개, 2단계는 6,000원에 24개, 3단계는 12,000원에 36개, 5단계에 가면 특제 환수 소환석 조각이랑 확률업 환수 소환석 100개, 찬란한 환수 소환석 12개, 불보 2,000개 주는데 3번 구매 가능한 상품이네요. 얘는 쩝쩝 비책 같은 걸 되게 좋아하네 요즘에. 자, 그 다음에 꾸러미 탭 마지막입니다. 꾸러미 탭에 오시면은 확률업, 뭐 신규 환수 나왔으니까 이런 거 나오는 거는 뭐 예상했던 바이긴 해요. 33,000원에 60개 주는 거를 3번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1월 변신 환수 확정 소환 상자가 있는데 75,000원에 보용보석 2730개, 그 다음에 일반에서 보물 변신을 주는 변신 소환석이 50개가 있습니다. 이 소환석으로 보물 변신을 뽑는 그 기대값은 제가 계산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한 70개 초반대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변신은 한 번만 구매 가능합니다. 수호석이죠. 33,000원 보용보석 1200개, 그 다음에 이거를 3번 구매할 수가 있고, 여기에서 보물수호가 나올 확률이 60개 초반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 꾸러미 탭에서 보면은 여기까지 전부 다 구매하게 되면 거의 한 90몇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1일 패키지가 나온다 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